코로나바이러스 그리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이런 것 때문에 물가 상승과 식량위기, 정말 요즘을 최악의 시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2020년보다 인류한테는 더 상황이 나빴던 해가 훨씬 더 많았는데요. 인류는 지금까지 그 시절을 견뎌왔고요. 앞으로도 계속 전진해 나갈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인류의 최악의 시대라고 불렸었던 해들을 연대별로 나열해 보겠습니다. 536년은 역사상 최악의 해라고 불리는데요. 중세 역사학자 마이클 맥코믹은 단지 최악의 해가 아니라 최악의 시절이 시작된 해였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최근에야 밝혀진 사실인데요. 당시 아이슬란드의 화산이 폭발하면서 화산재가 전 세계를 어둠으로 몰아넣게 되는데, 특히 유럽, 중동, 아시아, 이 중국 일대에서 짙은 안개로 시작이 됩니다. 이는 2년 동안이나 지속이 되면서 그 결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추위가 이 지구에 닥치게 되는데요. 여름 기온이 1.5도에서 2.5도까지 떨어지고요. 이런 추위가 10년간 지속이 되는데 농작물의 재배가 불가능해지고요. 이 극심한 추위와 기근은 유럽의 경제적인 재앙을 불러옵니다. 그 후에 541년에는요. 무서운 전염병 페스트가 퍼지면서 약 1억 명의 사람들과 비잔틴 제국 인구의 절반이 사망하게 됩니다. 1347년 흑사병이 전 유럽을 덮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사망자 수가 있었는데요. 1347년 발병한 흑사병에 비하면 정말 약한 수준이죠. Black Death Plague라고 해서 이름 자체가 걸리면 죽는다 라는 의미로 쥐에 서식하는 박테리아한테 물려 감염되는 그런 전염병인데요. 중앙아시아에서 시작돼서 크림반도로 퍼졌고요. 그리고 그곳 선원들을 통해서 전 유럽으로 아주 빠르게 퍼지면서 전 유럽을 지옥으로 만들었죠. 이 흑사병으로 인해서 전 세계 2억 명의 인구가 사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 유럽 인구의 절반이 사망한 거죠. 지금까지 인류 역사상 기록된 전염병 중에서 가장 치명적인 전염병이었고요. 이 병은 1346년부터 1353년까지 약 7년 동안이나 지속됐습니다. 1520년 천연두 창궐. 요즘 다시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 바로 천연두죠. 유럽인들이 야욕을 품고요. 아메리카 대륙으로 넘어오게 되는데 원주민들한테 치명적인 병까지 옮기지요. 그게 바로 천연두였습니다. 1520년 처음에는 잘 퍼지지 않다가 후에는 원주민뿐만 아니라 아메리카 땅에 거주하는 유럽인들한테까지 무섭게 퍼지면서 이 예상되는 사망자 수가 대략 2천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콜럼버스가 처음 미국 땅을 발견하기 전에 인구는 약 6천만이었는데요. 1520년 이 천연두 때문에 인구는 아주 크게 감소를 하였고, 그 후에 홍역, 인플루엔자, 디프테리아, 부보닉 전염병을 통해서 인구는 600만으로 계속 감소합니다. 이렇게 되면서 아메리카 대륙은 유럽의 식민지화가 매우 쉽게 돼버리죠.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요즘 음모론에서 가장 화두가 되는 식민지화를 위한 인구 감소를 위해서 바이러스를 이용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의 모태가 되는 역사에 나오는 실제적인 이야기입니다. 1816년 여름이 사라진 해. 자, 이 해를 빙하기가 연장된 해라고 불리는데요. 1816년 여름, 겨울눈이 녹지 않는 그런 회개한 일이 벌어집니다. 많은 역사가들은 지구 기온의 그 평균 하락으로 인해서 1816년을 여름이 없는 해라고 부르는데요. 이 현상은 1815년에 인도네시아의 그 탐보라라는 산의 화산 폭발 때문이었는데요. 쉽게 설명하자면 화산이 폭발하고요. 그 화산재가 만든 구름이 태양을 막아버리고 그 때문에 기온이 하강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발생한 것인데요. 사람들은 6월에 극심한 서리와 그 강설을 경험하게 되는데 강은 8월까지 얼어붙게 됩니다. 이 날씨 변화 때문에 영향을 받은 사람들은 1816년에는 여름을 경험하지 못하고요. 그 결과 작물 실패로 인해서 북반구 전역에 광범위한 기근과 사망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식량 위기로 인한 대재앙이었죠. 1918년 1차 세계대전과 스페인 독감 대유행. 1차 세계대전이 끝나갈 무렵 인류의 가장 어두운 시간이 끝나나 싶었는데 불행히도 스페인 독감이라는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강타하게 됩니다. 스페인 독감은 H1N1 인플루엔자 A 바이러스에 의해서 발생하는데요. 첫 번째 발병 환자는 1918년 캔자스에서 전쟁을 마치고 돌아온 군인한테서 나타났습니다. 자, 이름이 왜 스페인 독감이냐? 이 스페인이란 이름이 붙게 된 것은 당시에 이 병에 대한 검열을 했던 나라가 유일하게 스페인이었다고 하는데요. 병에 대한 정보를 스페인에서 얻었기 때문에 스페인 독감이라는 <laughs> 이름이 붙게 된 것이고요. 실제로 발병한 국가로 의심되는 국가는 미국, 영국, 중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에서 처음 발견된 이 환자 이후에 급속도로 이 바이러스는 퍼지는데요. 2년 만에 전 세계 5억 명이나 감염이 됩니다. 이 바이러스는 현재까지 가장 치명적인 독감 대유행을 일으킨 건 사실인데 바이러스 자체가 치명적인 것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1차 대전으로 인해서 바이러스와 수년간의 그 영양실조, 아주 열악한 위생 상태, 그리고 다른 수십 가지 요인이 결합이 되면서 궁극적으로는 20세기의 가장 치명적인 그런 전염병이 된 것이죠. 자, 이 스페인 독감 대유행이 끝날 무렵에 2,500만에서 5천만 명이 사망하죠. 1945년 2차 세계대전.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2차 세계대전은 그 어떤 전쟁보다 많은 사상자가 발생한 최악의 전쟁이었습니다. 1943년 나치는 수백만 명의 유태인을 아주 끔찍한 방법으로 집단 학살했고요. 1945년 미국은 이유가 어찌되었든 일본에 두 개의 원자폭탄을 투하해서 약 8만에서 13만 명의 민간인이 사망하게 됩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서 전 세계 3%의 인구가 사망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그 수는 7천에서 8,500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인류가 겪었던 가장 힘들었던 시기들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현재까지 전 세계 630만 명이 사망했고요. 이제 많은 나라들이 점점 이 코로나 위기에서 벗어나 일상으로 복귀하는 이런 긍정적인 신호들이 보입니다. 물론 아직까지도 사망자가 발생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안심할 수는 없죠. 하지만 위에서 나열한 이 위기의 역사들에 비하면 우리는 정말 빨리 극복하고 있고 의료와 과학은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보셨겠지만 이 위기들의 공통점은요. 인류의 생존은 기후변화, 화산폭발, 전염병, 전쟁에 달려있어 보이는데요. 사실 어찌 보면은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안고 지금 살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도 지금 체감하시는 이 기후변화 때문에 농산물 재배가 아주 힘들죠. 그래서 우리의 식탁이 계속 비싸지고 있고요. 그리고 후지산과 백두산이 언제 폭발할지 모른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겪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함께 요즘 새롭게 등장한 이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 이 또한 슬슬 신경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사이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경기 침체는 물론 식량 위기의 쓰나미를 우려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한 엄청난 금리 인상 때문에 지금 우리는 매우 불안하죠. 그렇다고 마냥 걱정만 한다고 이 모든 문제가 <laughs> 해결될까요? 위에서 언급했던 최악의 해에 인류는 어떻게 그 위기들을 극복했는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요. 물론 화산 폭발과 전쟁은 우리가 어떻게 노력한다고 해서 막을 수 있는 건 아니었죠. 하지만 기후변화와 전염병은 우리의 노력으로 미래에는 충분히 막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 제 영상이었었던 침팬지의 어머니 제인구달이 남긴 말이 생각이 났는데요. 글로벌적인 시야에서 바라보면 정말 우울해지죠. 하지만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달라지기 시작한다. 이 말이 정말 절실하게 와닿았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아주 작고 사소한 것부터 실천하기 시작하면 세상이 좀 더 위기와 멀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예를 들면 기후변화, 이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서 비닐봉지를 쓰지 않고요. 소고기 양을 좀 줄이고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그런 화장품을 사용하지 않고요. 에어컨을 조금 적게 틀고 야생동물의 그런 신체 부위 등을 그 관광지에서 기념품으로 판매하는 것들이 많은데 이런 거를 구매하지 않고요. 야생동물을 먹지 않고요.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아주 우리 작은 행동들은 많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